빗쌤이 형! 이거 봤어? 빗쌤이 형! 아, 맞다. 이 형 팔 잃었지?
구독은 자유입니다.
8월 19일에 새로운 번지넷 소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공식 번역은 21일에 등장했지만요. 그러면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기본적인 무기와 관련된 단어의 뜻과 무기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게임의 이해에 도움이 되지만 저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죠. 넘어갑시다. 시공 속성의 무기들은 경이 무기에만 있었습니다. 냉동마치랑 뭐 중화기 그거 말이죠. 하지만 15 시즌부터 전설 무기 버전도 출시하게 됩니다. 시공 무기는 물리 무기 쪽으로 도입이 되며 특성에는 적을 처치 시 적을 감속 또는 빙결 효과를 적용시킬 계획입니다. PVE에서는 재미있게 PVP에서는 큰 어려움이 없는 형태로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거는 두고 봐야겠죠. 그리고 물리 무기 쪽으로 도입됨으로 인해서 융합소총 버전은 등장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리 무기에 도입이 되는 이유는 에너지 무기칸의 지나친 몰림과 황혼전이나 특수 컨텐츠에 있는 색깔 맞추기에 제한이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하지만 시공 무기의 도입으로 인해서 물리 무기칸은 엄연하게 에너지 무기가 포함이 되면서 표현이 많지 않게 되지만 아직까지는 이름 변경에 대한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빠른 무장은 조작성 100으로 조정이 된 이후 무기 교환을 이용한 타이밍으로 공격을 하는 quick swap glitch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기의 단점을 흐리게 만들고 조작성의 가치가 훼손이 된다는 이유로 수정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평범하고 다음 것부터가 굉장히 큰데 그건 바로 주무기 탄약은 이제 무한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번 소식에 타이탄의 전기 중간 트리의 관성의 무효화에 대한 변경점이 떡밥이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됨으로써 탈착 탄창같이 탄약을 소비하는 특성은 의미가 없어졌고 주 무기로 발사되는 호전적인 사자와 주 무기의 영향을 세게 받는 멋진 모습 또한 변경점이 생깁니다. 탈착 탄창은 훨씬 전부터 변경점이 있을 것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식일 줄은 몰랐죠. 오시리스의 시험 무기는 이제 파밍하기가 더 쉬워졌다고 하며 특성이 각 열마다 5개에서 7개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무기의 택갈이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용하지 못하는 무기들이 다시 심폐소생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택갈이는 오히려 그 무기의 강점이 완전히 사라져 도저히 이 무기를 파밍해야 하는 이유를 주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택갈이가 진행이 될 때 비인기 특성 두세 개를 제거하고 새 특성을 추가하는 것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달 무기처럼 특성이 완전히 바뀌는 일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방침으로 인해 복각된 달의 강단 무기, 꿈의 도시 무기에는 기존 특성들이 1개에서 2개가 추가가 됩니다. 심지어 이 무기들은 정해진 방법으로만 파밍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정한 것이 좋겠다라는 것으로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무기 밸런싱입니다. 특탄 유탄은 PVP에서의 사용량은 산탄총의 너프와 추가된 특탄 유탄의 수가 많아짐에 따라서 급상승했습니다.
사냥 시즌에서는 보이지 않던 특탄 유탄은 융합의 시즌에서는 산탄총과 특탄 유탄이 점유율을 반증씩 먹기 시작했죠. 그래서 PVP에서는 지나치게 강력함을 알고 있기에 너프를 진행했습니다. 폭발 반경, 범위 데미지, 직격으로 폭발했을 때의 데미지가 모두 감소합니다. 이러면서 직격 피해량이 증가하는 쐐기 수류탄의 존재감이 커지게 되죠. 하지만 PVE에서는 데미지가 12% 증가하는데 이거는 각종 너프를 생각해서 PVE는 영향력이 덜 가게 만드는 것이고 오히려 총합 데미지는 증가한 것으로 처리가 됩니다. 대신에 금고 파쇄기는 메커니즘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영향력이 없습니다. 기관총은 심플하게 PVE 데미지가 20% 증가하고 이거는 경이에게도 포함이 됩니다. 정찰소총과 핸드 캐논도
잡몹에 대한 데미지가 15% 증가합니다.
심플하지만은 상당히 좋죠. 융합소총은 대규모 밸런싱이 있음을 예고를 했고 정말 커다랗게 밸런싱이 들어갑니다. 각 프레임의 차이점이 느껴지지 않고 그닥 유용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 수정이 진행이 됩니다. 모든 프레임이 PVE에서의 공격력 보너스가 15%로 높아지고 충전 시간, 발사되는 탄환의 숫자도 변경이 됩니다. 파괴력이 제일 높은 고충격은, 잠깐만, 이거 고위력 프레임 아니었어? 왜 이름이 바뀌었어? 충전 시간이 증가하고 발사되는 탄환이 5개 줄어들어 총합 데미지의 수치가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이렇게 되면서 안정성의 영향을 덜 받고 사거리의 영향을 받으면서 원거리 교전에서의 영향력이 커지게 됩니다. 정밀 프레임과 적응형 프레임은 변한 것이 없지만 기본적인 피해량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컨텐츠에서 활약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속사 프레임은 충전 시간이 감소되고 기본의 탄환수도 7개로 증가시켜 총합 데미지가 올라가고 안정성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되면서 근접전 쪽에서 영향력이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변경으로 인해 비상계획은 충전 시간을 완전히 뻥튀기 시키면서 주요 특성 중에 하나였지만 이번 패치를 통해서 충전 시간이 올라가지만 그에 비례해서 발당 데미지가 낮아지게 됩니다. 다른 탄창 관련 특성들도 이러한 영향을 받게 되지만 개조 부품이나 걸작은 데미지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이로 인해서 개조 부품이나 걸작의 영향력이 커지게 됩니다. 대신 이러한 변화를 지켜보면서 추가 변경 계획을 잡는 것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러한 변경들은 경이 무기에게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기관총인 제노파지는 PVE buff를 받지만 그 수치를 덜 받으며 이를 비례해서 기본 발사 속도를 90으로 낮아지죠. 호전적인 사자는 소지 탄약 무한과 유탄 밸런스의 영향을 받게 되면서 소지하는 탄약은 무한이 되고 특탄 유탄의 변경사항은 모조리 받게 되는 데다가 기본 재장전 능력치가 최하로 떨어지는 대신 유탄의 폭발에 영향을 받은 적의 수에 따라서 재장전 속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호전적인 사자의 행방을 지켜볼 예정입니다. 백스 신화 백역자는 레이드에서만 획득 가능한데 너무 강하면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지금의 밸런스로 가져왔지만 그냥 구린 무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버프가 진행이 되며 PVE 데미지가 40% 증가하고 기본 모드 사거리는 고위력 프레임 자동소총의 사거리와 같아지며 안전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촉매제 특성은 적을 처치하고 안전성과 공격력이 증가하는 것으로 변경이 되며 선형 융합소총 모드일 때 충전 시간이 500대로 낮아지는데 일반 선형 융합의 충전 속도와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형 융합 모드가 아닐 때 다른 무기로 바꿔도 과충전 스택을 잃지 않습니다. 이게 제일 크죠. 무자비는 융합소총의 밸런스에 영향을 받아서 충전 속도에 따른 데미지 감소폭이 40% 감소하는 것이 추가됩니다. 중첩에 따라 발사 속도는 변함이 없습니다. 엄연하게 발사 속도와 관련된 버프가 이루어진 것이죠. 요투는 충전 시간 영향을 받음으로 인해서 충전 시간이 조금 빨라진 대신 그에 비례해 데미지도 소폭 감소합니다. 성체는 PVP에서의 파괴력은 부모님이 실종된 수준이라서 원거리 산탄총이라는 별명이 있었지만 이거는 너무 강하다는 입장을 밝혀 분산되는 범위가 증가하고 PVP의 데미지가 15% 감소함으로 인해서 수호자를 한방에 잡을 수 없습니다. 이러면 성체 안 쓰지. 대신 PVE에서의 영향력은 전무한 수준이라서 데미지가 10% 상승시킵니다. 멋진 모습은 주무기 탄약 변경의 영향을 받아서 특탄, 중탄을 획득할 때 탄약이 재장전됩니다. 그냥 범람이 된 거죠. 무정부는 몇 년 동안 PVE 컨텐츠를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한 번의 phase에서 게임을 끝내는 것이 아닌 여러 번의 phase로 진행이 되는 플레이를 원했고 무정부는 그것을 완전히 반하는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보스를 잡을 때에만 영향을 주도록 변경하고 싶었고 이로 인해서 총합 탄약의 수량이 16개로 감소하고 보스에게 주는 피해가 30% 감소합니다. 레이드 보스에서 사용하지 말고 용사나 하이몹을 잡으라는 뜻이죠. 다음은 특성이 변경됩니다. 주변 아군이 2명 이상일 때 데미지 보너스가 생기는 사선 특성은 너무 강해서 보너스가 20%로 감소합니다. 너무 낮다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광폭이 15%입니다. 몇몇 데미지 버프 특성은 폭발 무기 탄환을 직접 접촉을 해야만 효과가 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플래시 데미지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수정이 됩니다. 나머지 변경점은 유탄, 로켓의 시각 효과가 변경되고 이제 전설융합, 선형융합은 유형별 충전되는 모습이 구분이 됩니다. 앞으로의 변경점은 선형융합과 검기를 발사하는 발사기 프레임, 중화기 검에 대한 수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석궁, 소로스 체제, 냉동 마취, 불법 무기 등 일부 무기에도 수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빠른 발사 속도를 가진 반자동 무기들, 속사 프레임의 파동소총, 경량 정찰소총 같은 무기들에 대한 변경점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무기 교체 시간을 빠르게 하는 옵션을 찾고 있으며 이 변경점들은 마녀 여왕이 출시되기 전인 15시즌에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마녀 여왕이 출시된 이후에는 전설 무기의 정체성과 관련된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에 등장할 무기 정보도 등장했습니다. 의식 무기는 중화기 로켓이고 주요 특성은 보주를 획득하면 데미지가 상승하는 폭발적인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봉대는 보조무기, 시련의 장은 자동소총, 갬빗은 정찰소총으로 추측은 되나 스코프가 저격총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예언은 이제 9의 시험 무기가 추가되며 무작위 특성으로 변경돼서 등장합니다. 무기는 핸드 캐논, 보조무기, 파동소총, 정찰소총, 산탄총, 저격총입니다. 그 외에 복각되는 전설 무기들은 검은 전갈, 스케어스로크, 스케이트 축제, 법적 대응, 스포일러 주의, 양치기 감시입니다. 번지넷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상당히 인상적인 밸런스가 예정되어 있죠. 하위 직업 능력 변경도 포함하면은 거의 3.0급의 밸런스 패치가 진행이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양한 소식으로는 새로운 시즌의 이름이 언급이 됐습니다. 영어 이름은 Season of Lost로 상실, 잃어버린, 패배, 굴복 등 다양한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다크한 스토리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라소프와 오시리스가 같이 있는 장면을 공개함으로써 최후의 도시 오버라이드 전투에서 전투 중 실종 상태였던 오시리스의 행방 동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시리스는 어떻게 될까요? 마라소프는 또 어떤 식으로 스토리에 개입하게 될까요? 그거는 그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핵 잡는 프로그램인 anti-cheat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건 바로 배틀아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으로 밝혔고, 제작진이 생각한 것보다 빨리 출시했지만 이것을 통해 문제를 수정하고 핵들을 잡아가면서 좀 더 원활한 전장 환경을 만들기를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특탄, 유탄 너프되는 거는 고소하긴 한데 그래도 엄청 쓸 것 같긴 한데요. 아니 그 전에 hand cannon PVP nerf는 왜 없...